안녕하세요. 오늘 스냅스에서 투명 포카 프레임 뽑은 게 와서 한번 까보려고 해요. 어머, 언니 이름 보이는데?
괜찮아.
뒤집어서 깎게요. 이름이 보여서. 다 다양하게 뽑아서 하나하나 나열을 해볼게요. 뭐 이렇게 많이 뽑았냐 우리?
20장.
아무튼 이렇게
껴보자.
껴봐.
내가 도영이 생각해서 뽑은 거. 로고. 로고.
초록색. 이게 좀 마음에 들어. 이 사랑의 귀여워 시리즈 마음에 들어.
일단 두고. 너 10장, 나 10장 꼽자. 우리
다.
공평하게.
몇 개 없는 또 조촐한. 내가 그러면 각자의 제일 요즘 좋아하는 세 가지 포카를 포카에다가만 해보자.
알았어.
<laughs> 언니는 포카가 많으면서.
아, 맘에 내 거야.
알았어.
내 거야.
이거 없네.
그건 네 거야.
얘도 이쁘다. 아니.
내 거야. 그럼 진짜 내 거야. 그럼 내가 살 거야.
아이, 니거 내 거가 어딨어. 일단 껴보는 거지.
나 돈 안 줬잖아, 너한테. 이렇게 버벅거릴 거면 내가 먼저 할게.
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
내가 먼저 할까?
아니, 이미 하고 있는데 뭐.
하나도 안 꽂았.
우리 카이도 구경 꽂으면 어때?
하나 넣어줘, 빨리.
<laughs> 이거 넣어줘. <laughs> 마음에 들어. 아니지. 이거 카리나도 꽂아줘야 되는데. 추위가 너무 많은 걸 어떡해. 우리 백현이도 있잖아. 우리 백현이 또 포차코인데?
저희 해창이도 넣어야 돼.
응.
내가 먼저 하면 안 돼?
근데 뭐 어울릴 것 같아, 백현이?
나는 포차코 이거.
이거 귀여워. 포차코 이거? 이거?
응. 그거 잘 어울리잖아.
응. 나는 이 포카가 마음에 들어.
알람이 아니야?
이 위에 라인 제일. 하하하하. 어, 이거 귀여워.
조금은 나 먼저 해.
우리 깨리나, 우리 깨리나. 우리 깨리나.
빨리 골라. 나도 빨리 하고 싶어. 마늘은 내 거라고 말했잖아.
그러면 결정했어. 어디 왜?
내 거라고.
결정했어, 결정했어.
그거.
이거?
응, 그거 예뻐. 그거 사실 카리나 생각하고 뽑은 거야.
이것도 귀엽지 않아?
응.
이거 색깔을 맞춰주겠어.
이제 안 아끼네.
이거 하고
다시. 너무 다 그거 네가 다 쓸 생각하지 말어.
이거 같지 않아? 알았어, 알았어. 그럼 넘어가자. 카이는 어떡해? 우리 카이 골조스 하나 꽂아줄까?
응, 그거 마음에 들어.
이 행운 부적을 우리 도영이 또 네이클러버니까.
거기 좋다.
이거 좋아?
응.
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고?
아이 진짜 좋아.
진짜로?
응.
난 이거 좋아하는데.
그럼 그거 꽂아. 네 너의 원픽 아니야. 맨날 나갈 때 걔 들고 다녔어.
내가 맨날 나갈 때. 좋았어. 이거 하고 끝 하자.
응, 내 차례.
내 차례. 나는 더 많으니까. 뭐지?
응.
아니야.
왜? 안 괜찮아 보이는데? 아니야? 아니야?
아니야.
<laughs> 가벼워.
근데 그게 딱 머리가 딱 맞는다, 근데.
그니까 머리 딱 맞아갖고.
주황, 너, 그 어때? 폼폼푸린?
폼폼푸린. 아, 너무 귀여워. 이거 할까? 낚여놔. 귀여워.
이거 귀여운 거.
이거 괜찮은데?
괜찮은 것 같은데?
괜찮다. 바로 거다. 나는 고민 따위 하지 않아. 여기?
응.
괜찮은 것 같아?
그 머리 있는 거.
머리 있는 거 이거?
근데 나름 잘 맞지 않아? 조금 애매한가? 아니야. 얘 좋아, 레모네이드. 아, 약간.
아, 아쉽, 아쉽.
그것도 귀여워. 지금 다 귀여운 거 아니야? <laughs> 그거 귀엽다.
약간 그런
그거 잘 어울린다. 나 아래 여백이.
염색, 염색. 난 이게 제일 맘에 들어. 이거 다음 또 뽑을까 더?
응.
이거 좋지?
응. 언니가 나보다 더 많이 꼽는 것 같다, 어째?
당연한 내 눈으로 보고.
그건 좀 잘못 뽑은 것 같아.
그니까 얘 얼굴이 다 가리네.
멀리 있는 컴 뽑나?
멀리 있는 컴포? 멀리 있는 컴포 있어?
이런 거밖에 없는데. 아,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
괜찮은데? 아, 핑크는 파랑이다. 아니, 노란 초록? 응, 초록이다.
이거는.
이건 파랑이지. 야, 도영이 거네. 이거 도영이 거네.
이건데, 흘린다.
도영이 거네. 도영이에게 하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가만히.
그러면 좀 이렇게, 뭐지? 얼굴 안 가릴 만한 애들로 뽑아야겠어. 응. 다 얼굴 너무 많이 가리네. <laughs> 여기 이러면 될 것 같아. <laughs> 이런데?
너무 멀어지는
아, 얼굴 다 가리네. 이거 어디다 꽂지?
헬퓨.
헬퓨?
아니요, 그거 도영이 거야.
도영이 거야? 차. <laughs> 다른, 잘 안 어울리면 나중에 뒀다가 다른 거 오면 할까? 응.
그것도 나쁘지 않지.
그치. 이거 네 개는 갈 곳을 잃었어, 지금. <laughs>
다시 도영이. 다시 도영이.
다시 도영이!
갈 곳을 잃었어.
이거 왜 이렇게 처음 보는 거 같지, 이거?
그거?
응.
그거 뭐더라? 다크
인더 그런가?
그거 같은데?
그치.
Glow in the dark.
아, glow in the dark. Dark in the glow 몰라.
이 반으로 자른 거 갖고 와봐.
아직 안 없지, 맞아. 이마에 다른 거. 이거 언제 와, 근데? 나 언제지? 이거 괜찮은데?
한 달 기다려야 돼. 뒤에 약간 그거랑
이거 뭐지? 돼지랑 약간 한 몸이 된.
근데 약간 대머리 된 것 같아서 좀
대머리요?
머리다.
귀여워. 도영이가. 아, 맘에 내가 쓰려고 했는데.
뭐 하는 거죠?
<laughs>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니가 아까 핑크색 쓰지 말라 그래가지고.
왜 카이 이거를 왜 뒤에도 꽂았어?
그랬어?
응.
그건 몰랐다.
그래서 얘가 후려 보였잖아. 왜 이렇게 흐리나 했네.
이게 양면인지 모르고 살아가지고. 다른 것도 몰라 혹시 뒤에 꽂은 거 있어?
그럼 이거 카이 뒤에 있는 것 같아. 카이 뒤에 있는 것 같아.
그러네. 조금 선명하네. 그것도 뒤에 꽂았어? 알고 보면 다 뒤에 꽂혀 있는 거 아니야?
이거 뒤에 있는 거 아니야? 야, 위에만 있네. 당신 것입니다. 뒤에 꽂아놨네 또.
알고 보면
선명해져 붙어가지고.
나 제대로 꽂은 게 없는 거 아니야? 위에?
약간 그런 것 같아.
앞에도 한번 봐줄래?
끝! 끝! 안녕하세요. 오늘도 깡을 해볼 거예요.
오, 왜 이래.
안 뜯어지는데?
조사가.
그렇게 뜯는다고? <laughs> 파츠가 혹시 떨어질 수 있으니까. 너무 예뻐. 이거 진짜 장난 아닌데?
우와.
엄청나.
우와.
오, 이거 뭐야? 디테일 봐. 개 예쁜데?
너무 예쁘다. 포각, 포각 좀.
<laughs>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너도 많잖아.
껴우면 귀찮으니까 대보기만 하자.
오, 괜찮다.
오, 예쁜데? 이게 괜찮은데?
아니요, 해찬이는 탈락이야.
근데 사실
해찬이는 탈락이고.
내가 제일 좋아하는, <laughs> 내가 제일 애장하는 포카.
사실 저걸 끼려고 또.
이걸 넣기 위해 구매를 했는데 좀 옆으로, 이렇게 옆으로 넣어야 되겠다.
응.
아, 역시 제 주인을 찾았다.
그럼 한번 껴보자. 다른 거 껴보고.
이렇게, 아, 일단 다른 거 먼저. 내가 또 좋아하는 포카. 이것도 괜찮네.
칼 거네, 그냥.
이거 그냥 칼 거네. 섹시 카이.
칼 거네.
너무 예쁘다. 이걸 넣어볼 거야.
그럼 넣어보자. 그럼 넣어보자.
아, 진짜 땀이 너무 많이 나.
넣어봐.
<laughs> 아, 좀 옆으로 해야 되나?
좀 차 옆으로. 저기요. <laughs> 어.
괜찮아. 움직이긴 한 거야? <laughs> 약간 움직였나?
이 리본이 약간 길다.
그니까. 너무 마음에 들지?
세워질 것 같은데, 뭔가?
조명을.
응, 잘 보인다. 안 세워져.
아, 안타까워. 안 세워지네.
아무튼 <laughs> 너무 예쁘지? 진짜 근데 이 파츠 디테일 봐.
너무 예쁘다. 실물 더 예쁜 것 같아.
응. 이게 반짝.
카메라는 뭔가 좀 더 쨍한 파랑인 지금 그냥 사진 실물은 그냥 하늘색이네 거의.
그니까. 카메라에서 보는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근데.
응. 예쁘다.
응. 아, 이 넥타이가 또 체크여가지고 또 이렇게 이렇게 뭔가 어울리는 게 있다고 또.
아! 이건 그냥 카이 거임.
근데 이걸 넣기
우리 얼마나 많은 노력, 한 달, 아니 두 달 가까이.
얼마나 티켓팅처럼 열심히 데코된 티켓팅 했다고. 자, 이제 끝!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 드디어 이거 뭐야?
반으로 자른 거.
반으로 자른 도형이 왔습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오, 너무 예쁜데?
오오오오.
신기하다. 이 SM에서 이렇게 유튜브 시즈니 브이로그 보시는 거 아니야?
오타쿠. 아니야, 애초에 그냥 돌파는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.
그럴 수 있어.
네 이름 내 이름 나오잖아!
모자이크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깨끗해, 깨끗해.
슬리브 슬리브.
짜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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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썸네일, 썸네일. 짜란! 짜란!
그래, 얼른 해.
예, 한 번에 폈어. 우리 친구. 내가 반으로 자른 거. 드디어.
오, 오, 똥꼬, 똥, 똥꼬.
여기 있네.
얼굴이 약간 못생겨. <laughs> 마사지, 마사지. 근데 엄청 커. 그러니까 엄청 커. 내 손이 아무리 작은 편이라도.